요한 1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 1서 1장 7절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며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을 하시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요한 1서 1장 7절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가 깨끗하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1장 7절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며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짓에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 원죄가 용서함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그리고 우리가 평상시에 짓는 죄, 욕하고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부리고 <clears throat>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이제 매일같이 회개를 하면은 예수님께서 용서를 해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로마서 10장 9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이 어떻게 와 있냐면 우리 마음속에 그 말씀으로 와 있습니다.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영입니다. 누가복음 24장 39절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제 영으로 와 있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이제 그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신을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 성경 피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신이라 하셨거늘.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는 사람들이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듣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clears throat> 구원받는 것은 예수님 외에는 이제 다른 곳으로는 이제 천국을 갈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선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였더라. 우리가 매일같이 신앙 고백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인정을 해주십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짓는 죄를 다스리고 쫓아내라고 했습니다. 다스리라고 말씀했는데 창세기 4장 7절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니라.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럼 죄가 누군가? 요한 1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낳습니다. 하나님의 씨는 이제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생명의 빛입니다. 생명의 빛. 요한복음 8장 13절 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가 믿음이 자라려면은 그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빌립보서 4장 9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이 땅에서 이제 전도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면은 천국 가서 하나님께서 이제 상급을 주십니다. 각 사람이 일한 대로 상급을 주신다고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복을 받냐면은 요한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복을 주시고 생활의 환경을 열어주시고 모든 하는 일이 잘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